왜 죽을래? 왜 죽을래? 죽을래? 라면 먹다 죽는다. 라면 먹다 죽는다. 오늘 투보의 생일입니다. 아니 상에서 먹지 집에서 그지처럼 처먹냐. 존나 불쌍해. 생일 맞냐 씨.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께 문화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당첨자는 이분입니다. Welcome my friend. 안녕하세요, 재넌입니다. 자, 오늘의 여러분들 투보가 생일이에요. 오늘 투보 생일인데 너무 이제 투보가 이렇게 혼자서 제 집에 와가지고 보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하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투보가 많이 배고프단 말이에요. 지금 배고프죠?
아니요.
<laughs> 이 지구상에서 어떤 라면보다 제일 비싼 라면을 제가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생일이신데 죄인처럼 있으신데요.
열 명을 불렀는데 한 명도 안 오네. 이거 지금 다 같이 서프라이즈 파티 하는 거지? 이거 문 밖으로 나가면은 호호호.
<laughs> 여태까지 먹어본 거 라면 뭐 있습니까?
파워에이드?
어? 그거랑 상반되는 제일 비싸고 맛있는 라면을 제가 오늘 해드릴게요. 두 분이 기대되죠? 벌써부터 라면의 맛이 기대되죠?
아이씨.
두 분이 뭐예요? 뭐 먹고 싶어요? 빨리 고르세요. 어? <laughs> 이 탑블레이드를 갖고 싶은 거 아니야? 첵스초코를 먹고 싶은 거야? 이 얘 갖고 싶다고? <laughs> 미친 새끼네.
어? 너구리? 혹시 라면은 너구리?
너굴?
너구리 순한 맛이야.
오케이. 자, 저희가 이제 이렇게 재료들을 많이 사왔습니다. 십오만 원어치 재료인데요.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계란, 두 번째 버섯, 물 대신 끓여 먹을 사리곰탕 육수로 사용하고, 너구리, 새우, 전복, 한우고기까지 제가 샀습니다. 이 재료가 전부 다 라면으로 들어갑니다.
와.
자, 저희가 야, 이거 조심해, 조심해. 터져, 터져, 터져 우리.
이거 빼야 되나?
어? 야, 야, 잠깐만. 너 할 줄 몰라?
어, 이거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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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줄 모르는데. 와!
오, 좆된 것 같은.
야! 어, 됐다! 와! 야, 야, 물을 안 올려도 돼, 새끼야! 물 거기다 올리면 어떡해. 야, 아니야, 꺼봐, 꺼봐.
아니, 고기 넣어, 고기 넣어. 아, 뭐해?
일단 꺼봐, 꺼봐.
아유, 씨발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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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해.
이거 칼 있어야 될걸?
전복은 칼 있어야 돼?
카리스마.
보여주나요, 카리스마?
전복을.
자, 야, 야, 부수냐, 부수냐?
아! 내 생일에 씨발 내가 왜 노동을 하고 있어야 돼?
<laughs> 오, 야, 맛있겠는데?
아!
냄새 좋아, 냄새 좋아. 확실히 고기가 들어가니까 냄새가 쩌는데?
다 지리는구만. 여기다가 촥 이거.
와,
자, 그리고 여러분들 너구리의 히든 카드 바로 이 다시마는 안 넣을 겁니다. 제가 먹을 거예요. 그리고 새우는 다 넣어버리면 비린내가 심해지기 때문에 다섯 마리 정도만 넣을게요.
이 정도면은 거의 투보의 요리 교실인데요?
육수가 이제 좀 우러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버섯향, 이게 진짜 미쳤거든. 새송이 버섯, 양송인가?
양송인데요?
양송이 버섯, 이게 진짜 향이 미쳤고, 그 다음에 채끝살 그냥 미쳤고. 아, 넣지 마요. 이럴, 이럴 거면 넣지 맙시다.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뭐야 이 뭐, 뭐 부스러기 뭐야 이거.
반좀 반 자를까요?
넣지 마, 씨발. 넣지 마.
<laughs> 아니, 왜요, 왜요, 왜요?
아, 넣지 마! 넣지 마!
마, 맞잖아.
넣지 마!
이쁘잖아요.
넣지 마.
맛있습니까?
진짜 먹어봐.
어?
진짜 먹어봐.
와!
향이 존내 깊어.
와, 이거 맛있네.
내가 라면 경력을 얼마나 됐는데 그거 너무 <coughs> 지려워.
두번님.
내가 봤을 때 <coughs> 부탄가스 이거 안 껐나?
아니, 아니, 아니. 왜 죽을라, 왜 죽을라, 왜 죽을라. 라면 먹다 죽는다. 라면 먹다 죽는다. 진짜 맛있나 보네.
라면은 뭡니까?
이 새끼야, 그걸 나한테 줘야지.
이렇게
그걸 나한테 줘야지. 네가 가져가냐?
격식이 없긴.
어?
어?
장가갈 수 있을까? 장가갈 수 있을까?
생일 축하합니다, 두번님.
감사합니다. 근데 선물은 이딴 거 말고 다음엔 케이크 하나 사오세요.
네.
뭘 이걸.
근데 존나 맛있게 처먹어. 거의 다 먹었구만, 혼자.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제 하나뿐인 동생인 투보 생일을 위해서 이렇게 비싼 라면을 사왔는데요. 투보님 어떤가요? 투보. 아, 아니야. 투보 채널도 많이 좋아해 주시면서 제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짜는!